타격 교습가로 주가를 높이고 있는 강정호, 삼십칠, 가 삼성 라이온즈의 복덩이 김영웅, 이십일, 에게 조언을 전했다. 해법은 체력에 있었다. 강정호는 이십육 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한 홈런왕 가능. 삼성 라이온즈 김영웅 홈런 서른 개 이상 칩니다. 라는 제목의 영상에서 김영웅의 롱런 비법에 대해 소개했다. 강정호는 올 시즌 삼성이 김영웅 선수 아니었으면 이렇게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을까 생각이 든다며 기대가 많이 되고 삼성의 핫코너 미래가 밝다고 느낀다고 말했다. 이어 김영웅의 올 시즌 성적에 대해 분석했다. 프로 세 번째 시즌을 맞이한 김영웅은 올 시즌 처음으로 풀타임 시즌을 보내며 백이십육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오이, 사백오십육 타수 백십오 안타, 이십팔 홈런 사십오 볼넷 백오십오 삼진 칠십구 타점 육십오 득점, 출루율 영 점 삼이일, 장타율 영 점 사팔오, 오피에스, 출루율 장타율 영 점 팔공육을 기록했다. 빼어난 성적을 거뒀으나 강정호는 아쉬운 점으로 홈런에 비해 아쉬웠던 오피에스와 볼넷에 비해 높았던 삼진을 꼽았다. 김영웅은 팀 내 홈런 이 위에도 오피에스는 쉰 경기 이상 뛴 선수 중 다섯 번째에 불과했고 삼진은 리그 전체 삼 위에 이름을 올렸다. 특히 오월까지 뜨거웠던 페이스를 유월 이후 지키지 못했다는 점에 주목했다. 출루율과 장타율, 오피에스, 하드히트 비율 등이 떨어졌다는 점을 지적하며 그 원인을 체력에서 찾았다. 야구가 매일 경기를 하기 때문에 기술도 중요하지만 체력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며 체력이 안 되면 기술이 뛰어나도 내 몸을 제대로 컨트롤할 수 없기 때문에 한 시즌 좋은 성적을 내기가 어렵다고 설명했다. 예를 들어 체력이 떨어져 스윙이 늦어지면 파울이나 헛스윙이 잦아지고 이러다 보면 타격 포인트를 앞으로 끌어당기고 변화구에 더 잘 쏟게 되는 등 악순환이 반복된다는 것이다. 체력 여파 때문일까? 김영웅은 시즌 종료 후 국가대표팀에 선발됐으나 어깨 통증에서 회복되지 못해 세계야구 소프트볼연맹 더블유비에스씨 프리미어 십이 출전이 무산됐다. 강정호는 앞으로 꾸준한 성적을 내기 위해 필요한 것으로 체력 관리를 꼽았다. 그는 삼십 홈런을 넘기기 위해 메카닉을 바꾸면 더 어려워질 수 있다며 체력을 어떻게 한 시즌 동안 유지할 것인가를 더 신경 썼으면 좋겠다. 야구 연습보다 더 중요한 부분이다. 충분히 삼십 홈런을 넘길 수 있을 것이라고 조언했다. 강정호는 내가 해본 것이다. 이십삼 홈런을 치고 난 뒤 이런 부분을 신경 쓰지 않고 피지컬을 키우고 메카닉도 바꿔봤는데 더 좋지 않았다고 설명했다. 실제로 강정호는 이천구 년 이십삼 홈런을 날린 뒤 이듬해 십이 홈런, 이천십일 년 구 홈런으로 장타력이 급감하는 경험을 했다.
그러나 체력 관리의 중요성을 깨달았고 이천십이 년 이십오 홈런으로 반등한 뒤 이천십삼 년 이십이 홈런으로 유지했고 메이저리그 엠엘비 진출 직전에는 사십 홈런을 날리며 포스팅 시스템을 통해 피츠버그행을 이뤄낼 수 있었다. 음주운전 삼진아웃 여파로 커리어가 조기에 마감되긴 했지만 빅리그 진출 첫 두 시즌 동안 부상이 겹쳤음에도 삼십육 홈런을 날렸고 오피에스, 출루율 장타율, 도 영 점 팔공공을 훌쩍 넘기며 공격력 면에선 김하성보다 더 높은 평가를 받은 내야수로 각광을 받기도 했다. 강정호는 많은 프로야구 선수들이 간과하는 부분이다. 먹고 자고 컨디션 관리하는 게 연습보다 더 중요하다며 해보면 한 시즌이 달라진다. 손아섭, 김재환, 박세혁 정도 되면 베테랑인데도 이런 부분을 자세히 잘 모르더라고 말했다. 강정호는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들어 이러한 부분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케이비오리그 시절, 피츠버그 파이리츠 시절 직접 식습관에 따른 몸의 변화 등을 꼼꼼히 체크해보며 스스로 느낀 부분이라고 설명했다. 이를 바탕으로 수강생인 손아섭, 김재환, 박세혁 등에게 시즌 중간중간 먹는 것과 웨이트 트레이닝 월별 계획, 여름엔 어떻게 쉬어야 하는지를 알려줬고 선수들의 좋은 반응을 얻었다고도 전했다. 더불어 오프시즌 때 트레이닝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말했다. 강정호는 이건 시크릿 정보인데 오프시즌 때 트레이닝을 하드하게 하는 게 육 개월 정도 간다며 시즌 때는 이걸 유지하는 것이다. 더 자세히도 말할 수 있지만 이건 수강생들에게만 알려줄 것이라고 미소를 지었다. 끝으로 김영웅 선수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본다. 앞으로 삼십 홈런 이상을 칠 가능성이 크다면서도 다음 시즌에 무엇을 바꾸려고 한다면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 있는 그대로 하되 체력적인 문제, 피지컬적인 부분에만 신경을 쓰면 탈 없이 다음 시즌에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박진만 삼성 라이온즈 감독은 팀의 차세대 중심타자로 주목받고 있는 김영웅에 대해 깊은 신뢰와 기대감을 나타냈다. 그는 김영웅은 이미 팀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선수로 자리 잡았다며 그의 성장은 단순히 개인적인 기록을 넘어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말했다. 박 감독은 김영웅이 보여준 올 시즌의 활약에 대해 풀타임 시즌을 소화하면서도 홈런과 타점 등 주요 지표에서 돋보이는 성적을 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다만 그는 김영웅의 발전 가능성을 언급하며 앞으로 극복해야 할 과제에 대해서도 솔직히 지적했다. 홈런은 많았지만 삼진도 많았던 점은 앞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 중 하나입니다.
또 시즌 중반 이후 체력 저하로 인해 출루율과 장타율이 떨어진 것은 김영웅이 꾸준히 성장하기 위해 반드시 개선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박 감독은 김영웅의 장점뿐만 아니라 부족한 점을 짚으며 그의 성장을 위한 구체적인 방향성을 제시했다. 특히 김영웅이 시즌 말미에 국가대표 선발에도 불구하고 어깨 부상으로 프리미어 십이 출전을 포기한 점에 대해 안타까움을 표하며 젊은 선수일수록 체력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박진만 감독은 김영웅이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해서는 기술적인 변화보다 체력적인 관리가 선행되어야 한다고 조언했다. 그는 자신의 지도 철학과 과거 경험을 바탕으로 선수 개개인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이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며 김영웅의 체력 관리와 웨이트 트레이닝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언급했다. 한 시즌을 완주하기 위해서는 훈련만큼이나 회복과 컨디션 유지가 중요합니다. 김영웅이 시즌 내내 꾸준한 성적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더 철저한 자기관리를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박 감독은 김영웅이 팀 내에서 갖는 상징적인 역할을 언급하며 그는 단순히 잘 치는 타자에 그치지 않고 젊은 선수들에게 모범이 될 수 있는 존재로 성장해야 한다고 말했다. 그는 김영웅의 책임감과 리더십을 키우는 것도 그의 성장에서 중요한 부분이라며 경기장에서뿐만 아니라 훈련장에서도 그는 많은 동료들에게 동기부여를 주는 선수라고 칭찬했다. 박진만 감독은 김영웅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며 지금의 모습에 만족하지 않고 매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김영웅은 삼성뿐만 아니라 kbo 리그를 대표하는 선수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힘주어 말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